많은 분량을 자랑하는 애니메이션을 20분 안에 다 본다. 이름하여 20분 안짝이니. 오늘 다룰 작품은 타카야 나츠키의 만화 후르츠 바스켓을 원작으로 주인공 수정이 송씨 가문의 집에 들어오면서 일어나는 일상을 다뤘으며 그 속에서 12지의 저주를 가진 사람들의 아픔을 치유하는 과정을 그려낸 성장 로맨스 애니메이션 후르츠 바스켓입니다. 본 영상은 후르츠 바스켓 한국어 더빙판을 기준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립니다. 어릴 적에 아버지와 사별한 뒤 어머니와 둘이서 생활하던 정수정. 그녀에게 어머니란 존재는 자신의 사랑하는 가족이자 가장 존경하는 어른이었으나 수정이 고등학생이 되자마자 어머니를 교통사고로 잃게 되고 그날 이후 친할아버지 댁에서 생활하던 수정은 그곳마저도 집의 개축공사로 인해 머물지 못하는 상황에 놓이자 더 이상 남들에게 신세지고 싶지 않은 마음에 주변 사람들 몰래 산에서 텐트를 치고 생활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산 근처에서 집을 발견한 수정은 그곳에서 송시호란 인물을 만나는데,
근데 역시 고양이는 여기 없네요.
혹시 12지에 얽힌 옛날 얘기 속에 나오는 고양이 말하는 거니?
네.
옥황상제가 동물들에게 말했어요. 내일 내가 큰 잔치를 열 테니 너희들은 모두 참석하거라. 그 얘기를 들은 장난꾸러기 쥐는 근처에 살고 있던 고양이에게 잔치는 내일 모레 열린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잔치는 아침까지 계속됐어요. 속아 넘어간 고양이만 빼놓고서.
나 결심했어요. 개띠는 관두고 고양이띠가 될래요.
그 녀석이 이 얘기를 들으면 어떤 표정을 지을까? 근데 너 개띠였구나.
어쨌든 나도 개.
내 사촌형이 실례되는 짓은 하지 않았니?
바짝!
사실 그 집은 수정과 같은 반인 송유진이 사는 곳이었으며 그 집주인인 시호가 바로 유진의 사촌형이었고, 이에 수정은 이 근방이 모두 송씨 가문의 사유지였음을 알게 되며 학교의 아이돌 같은 존재인 유진과 친해진 것에 몹시 기뻐합니다. 그날 밤 일주일간 이어진 텐트 생활에 몸살이 난 그녀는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씻으러 가려다 우연히 유진과 시호에게 발견되고, 이에 수정의 집안 사정을 알게 된 두 사람은 개축공사가 다 끝날 때까지만 그녀에게 방을 빌려주기로 결심하며 그 대신 엉망이 된 집안 살림을 맡아줄 것을 부탁합니다.
또 뜻밖의 사고로 집을 잃고 말았어요.
가슴 아프니?
아니요. 좀 더 가슴 아픈 일을 전 알고 있어요. 엄마가 사고로 돌아가신 날 아침 다녀오세요라고 말하지 못했어요. 늘 말씀드렸는데 그날 아침에만 돌아가신 엄마가 그토록 들어가길 바라셨던 고등학교만큼은 아무 탈 없이 졸업하고 싶어요.
수정아, 수정인 수정이답게 뭐든 천천히 해나가면 돼. 수정인 수정이답게.
어?
근데 여자애랑 한 집에서 살아도 정말 괜찮겠어?
끌어안지만 않으면 아무 문제 없어. 창문을 열어서 환기시키는 게 좋겠어.
목 내놓을 준비됐냐? 생쥐 선생, 오늘이야말로 그 콧대를 확 꺾어주마!
잠깐만 기다려! 정말로 미안해. 다친 데는 없어, 저기. 어쨌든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진짜. 아이고. 다들 동물이 돼버렸어요!
사실 송씨 가문의 일부 사람들은 오랜 옛날부터 12지 동물의 혼령에 쓰이는 저주에 걸렸으며 그 저주는 이성에게 안기거나 몸이 약해지면 해당 띠의 동물로 변신하는 것이었고 그 중에서도 고양이 띠인 송대엽은 옛날 12지의 전설처럼 12구성원으로 인정받지 못하여 송씨 가문 내에서 천대받는 건 물론 다른 12지들보다 더욱 깊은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에 반면 12지 중에서 매우 귀한 존재였던 쥐띠 유진은 오히려 자신에게 집착하는 가문 사람들 때문에 몹시 괴로운 유년 시절을 보냈으며 특히 가문의 당주이자 12지들의 신인 송인영에게 어릴 적부터 심한 학대를 받아왔고 거기다 그가 처음으로 사귀었던 친구들은 12지의 비밀을 들키는 것과 동시에 가문으로부터 기억을 모두 삭제당하여 유진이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겪게 된 원인으로 자리합니다.
평범한 사람들한테 둘러싸인 평범한 생활을 동경했지. 그래서 정해진 학교에 가지 않고 남녀공학에 입학해서 집을 나왔어. 그렇지만 난 결국 우리에서 나오지 못했어. 난 체질이 이래서 열등감이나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아. 그렇지만 대엽인 달라. 12지의 일원이 되지 못해도 평범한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마주대할 수 있는 게 더 좋다고 난 생각해.
널 이겨서 송씨 가문의 일원이 될 거라고!
그래서 짜증이 나. 자기 스스로 송씨 가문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대엽이를 보고 있으면 거기서 도망쳐 나오고 싶어하는 난 뭔가 하는 기분이 들거든.
반장한테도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
사랑받고 싶어서 상냥하게 대하는 것뿐이야. 위선일지도 몰라.
언제나 의심하기보다는 믿으라고 엄마가 말씀하셨어. 사람은 처음부터 상냥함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는데.
욕망은 누구나 태어나면서부터 쭉 갖고 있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쉽지만 상냥함은 개인 개인이 손수 만든 작품과 같은 거라서 오해하거나 위선이라고 생각하기 쉽단다. 믿는 것과 달리 의심은 누구나 간단히 할 수 있어. 수정이 널 믿어주렴. 반드시 누군가에게 힘이 될 거야.
수정일 믿어보도록 하지. 유진이한테도 대엽이한테도 나한테 있어서도 좋은 기회가 될지 몰라.
그 후 당주인 인영의 허락을 받은 수정은 자신의 기억을 지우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에 몹시 기뻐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할아버지로부터 개축공사가 끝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이에 정들었던 송씨 가문을 떠나게 된 그녀는 어디에도 정착하지 못하는 자신의 처지에 과거 친구들과 후르츠 바스켓이란 놀이를 했던 것을 떠올리며 과일 별명을 받은 사람들 속에서 홀로 주먹밥이라 불렸던 자신이 그 과일 바구니 속에 들어갈 수 있을 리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할아버지 댁으로 돌아가게 된 수정은 덩달아 그 집에 신세지던 고모네 식구 때문에 온갖 눈칫밥을 먹게 되며 자신의 어머니가 불량배 출신이란 이유로 저속한 애라는 오해를 받게 되는데,
여기 오기 전까지 남자 집에서 살았다면서?
세상에, 동거! 제법이다.
혹시 그 집 사람들이 너한테 수상한 짓을 하진 않았니?
수정아, 미안하구나. 네 엄마는 참는 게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었어. 넌 그런 네 엄마의 딸이야. 그러니까 만약 여기 말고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얼마든지 가도 돼.
잊고 싶었어요. 반장이랑 대엽이랑 시오 씨가 있는 그 집에.
그렇담 다시 돌아와.
가자.
혹시 네가 그동안 수정이랑 쭉 같이 살았다는 사람이야?
그 더러운 입에 수정이의 이름을 올리지 마. 이 쓰레기 같은 녀석아.
애초에 말이야. 너도 나가고 싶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그렇게 말을 했어야지. 가끔씩 우는 소리를 늘어놔도 떼쓰고 욕심 부려도 괜찮아. 풀 죽은 모습 보여도 괜찮다고.
돌아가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내 그럼 집에 가자.
주먹밥! 자, 돌아가자. 나의 새로운 가족이 있는 그 집으로.
그렇게 세 사람의 집으로 돌아온 수정은 그들에게 자신의 단짝 친구들인 한바다와 백장미를 소개해주며 다른 송씨 가문의 사람들과도 만남을 이어가고 그 과정에서 대엽 또한 유진을 부러워하고 있음을 알게 된 그녀는 어째서 두 사람이 자신의 장점을 보지 못하는지를 고민하던 중 그들이 마치 주먹밥 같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여러 가지 모양, 여러 가지 맛의 특별한 매실 장아찌를 갖고 있어. 그치만 등에 붙어있기 때문에 그 특별한 매실 장아찌가 전혀 보이지 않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는 아무것도 없다고 새하얀 쌀밥밖에 없다고 생각하지. 누군가를 부러워하는 건 남의 등에 있는 매실 장아찌는 잘 보이기 때문일지도 몰라. 나한테도 보여. 대엽의 등에 있는 멋진 매실 장아찌가.
아, 그러니까 어디서 그런 발상이 나오는 거냐고. 야, 붙어있어.
어?
네 등에도.
나한텐 보여. 아주 조그만 장아찌지만 말이야.
그리고 다음날 학교 축제에서 송준석을 만나게 된 수정은 그가 바로 타 가문 사람들의 기억을 지우는 송씨 가문의 주치임을 알게 되며 그 기억 은폐술로 본인의 연인까지 기억을 지웠음을 듣게 되고, 사실 소희라는 연인이 있었던 준석은 마치 봄처럼 다가온 그녀를 사랑하고 결혼까지 결심하였으나 인영의 강한 반대에 부딪혀 자신이 직접 그녀의 기억을 지우게 됩니다.
안 돼! 결혼 같은 건 허락 못해! 절대로 허락 못해! 준석, 왜 그래? 너 때문이야! 준석이 눈이 보이지 않게 되면 그건 다 너 때문이야! 이거나, 이거나! 저주도 풀 수 없는 주제! 너 같은 거 필요 없어! 너 같은 거 필요 없다고! 이건 다 너 때문이야!
그리고 소희는 병들어갔다.
소희의 기억을 지워야 해. 지금까지 아무렇지도 않게 기억을 지워왔잖아. 소희를 그 고통 속에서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너뿐이야. 소희도 말은 안 했지만 사실은 해방되길, 잊어버리길 원하고 있을 거야.
이건 인과응보다. 고마워, 소희야. 이젠 괜찮아. 더 이상은 괴로워하지 않아도 돼.
준석 씨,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사과해야 할 사람은 나야. 지켜주지 못한 사람도. 난 평생 녹지 않는 눈 속에서 살아가겠어. 너와 함께 꾸었던 꿈이 녹지 않도록.
준석 씨. 맞아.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넌 이 차가운 눈이 녹으면 뭐가 된다고 생각하나?
네? 봄이 되겠죠? 지금은 아무리 추워도 언젠가 봄은 또 찾아와요. 눈은 반드시 녹아요. 반드시.
그리고 얼마 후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일주기를 맞이한 수정은 성묘에 동참해준 친구들 덕분에 웃는 얼굴로 어머니의 묘를 마주하게 되고, 그 후 평소처럼 아르바이트에 열중하던 그녀는 우연히 부모님을 만나러 온 송가을을 발견하며 그의 아버지가 이 회사의 사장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가족을 만나러 왔다던 가을의 설명과 달리 그의 어머니와 여동생은 가을을 마치 남처럼 대하며 금세 자리를 떠나고, 이에 가을의 어머니가 기억을 지웠음을 알아챈 수정은 그녀가 짐승을 낳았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아 마음의 병을 앓았었음을 듣게 되는데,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서 생긴 아이를 낳아 그 아이를 안았더니 놀랍게도 기묘한 동물의 새끼로 변하는 거야. 그건 엄마한테 있어서 얼마나 절망적인 일일까?
정말 잊어버려도 괜찮으시겠어요?
내 인생에 있어서 최대의 후회는 그 생물을 내 몸으로 낳았다는 사실이야.
가을아, 엄마가 너무 아파서 영영 정신을 놓아버릴지 몰라. 가을이한테는 무척 괴로운 일이겠지만 아빠가 엄마 몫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줄게.
난 엄마를 도와드릴 수 있었던 걸까? 그치만 난 생각해. 난 추억을 하나도 빠짐없이 가슴에 안고 살고 싶다고. 차라리 잊어버리고 싶다고 간절히 바라는 추억이라도 언젠가 그런 추억에 지지 않는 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으니까. 그래서 사실은 엄마한테서 잊혀지고 싶지 않았어. 그치만 이건 그저 내 욕심이니까.
나도 믿고 있어. 잊어도 되는 추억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고 싶으니까. 그리고 언젠가 그것조차 뛰어넘어 소중한 기억이 될 수 있도록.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무술 스승이자 아버지 같은 존재인 송준만을 만난 대엽은 그가 자신을 찾아왔다는 사실에 기뻐하던 것도 잠시 스승이 자신을 데리러 온 것이 아닌 인형의 명령 때문이었음을 알게 되고, 그 시호에게 대엽의 봉인을 풀 것임을 알린 준만은 평생 유폐당한 채 살아가던 자신의 할아버지를 떠올리며 부디 수정이 그의 저주를 받아들여 주기를 소망합니다. 그날 밤 몸이 좋지 않은 대엽을 불러낸 준만은 자신의 본 모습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음을 충고하며 그의 손목에 채워진 염주를 벗겨내고, 이에 저주의 봉인이 풀린 대엽은 순간적으로 자신을 과보호하다 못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어머니를 떠올리며 수정의 앞에서 괴물의 모습으로 변신하고 맙니다.
아무한테도 보여주지 않을 거야. 내 아이를 보지 마.
보지 마!
이게 고양이 혼령의 원래 모습이야? 기분 나빠.
대엽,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끝장이야!
대엽아, 대엽아.
꼴 좋게 됐군. 진짜 저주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기나 해? 난 이제 앞으로 얼마 못 살아. 그렇게 정해져 있어. 다들 너한테 뭘 기대하고 있는 거지? 결국 이 꼴이 됐잖아.
인영아!
수정아, 미안하다. 알고 있었어. 알았는데. 그만둬. 그만두자. 너까지 망칠 거야. 하지만.
사실 조부가 고양이의 혼령에 쓰인 인물이었던 준만은 지금껏 그런 할아버지를 괴물 취급했던 자신의 과거를 후회하였으며 그 속죄로 고양이 띠인 대엽을 맡아 친아들처럼 돌봐주었고, 그러나 대엽이 고양이의 저주 때문에 마음을 열지 못하는 건 물론 걸핏하면 자신의 처지를 주변 사람들의 탓으로 돌리자 그에게 미움받는 것을 각오하고 수정의 앞에서 대엽의 본 모습을 공개해버립니다. 그러자 대엽의 모습에 큰 충격을 받은 수정은 그의 저주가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고 방황하지만 스스로 일어서야 한다는 장미의 진심 어린 충고에 다시 앞으로 나아가게 되고, 그 후 괴물이 된 대엽을 찾아낸 수정은 유진과 함께 그의 본 모습을 똑바로 마주하는데,
난 조금도 무섭지 않아.
거짓말. 사실은 무서웠죠. 그래서 내 염주가 빠지지 않았나 확인하고 또 확인한 거죠.
넌 내 자랑스러운 아들이야.
그렇다면 왜 날 집 밖으로 내보내지 않은 거예요?
널 위해서라면 죽어도 좋아.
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도 않으면서.
계속 도망치기만 할 거야. 난 이제 지긋지긋해. 더 이상 도망치기 싫단 말이야. 수정아, 말해. 사실대로 말해.
가끔씩 풀 죽은 모습 보여도 괜찮아. 떼쓰고 욕심 부려도 괜찮다고.
지금 대엽이 너무 무서워. 그치만 앞으로도 같이 대엽이랑 내가 떼쓰고 욕심 부리는 거 다 받아주길 바래. 대엽이도 우는 소리 늘어놓길 바래. 같이 지내고 싶어.
모든 것을 사랑해주지 않아도 괜찮았어. 엄만 내 애정이란 말로 위장하고 보려고 하지 않았어. 무서워해도 좋아. 그저 같이 살아가자고 말해주길 바랬어. 바보 같다. 그런 말 아무도 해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 수정아. 어떻게 넌 지금 가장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거지? 어째서 너 같은 녀석이 날 위해 울어주는 거지?
그렇게 자신의 본 모습을 받아들인 대엽은 몰래 떠나려던 준만을 붙잡으며 언젠가 당당하게 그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자랑스러운 아들이 될 것이라 이야기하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수정은 12지의 저주 때문에 오래 살지 못한다던 인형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그를 만나볼 것을 결심합니다. 사실 송씨 가문에서 12지의 신을 맡은 인형은 그 막중한 역할 때문에 저주의 가장 많은 부분을 떠안은 인물이었으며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보다 짧은 수명을 가지게 되었고, 그런 자신의 운명을 저주하던 인형은 그 보상 심리로 12지들이 무조건 자신에게 복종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그들에게 자신의 위대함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 보잘것없어 보이는 수정을 12지들의 곁에 머물게 합니다.
그러나 인영의 예상과 달리 수정은 12지들의 상처를 보듬어주면서 송씨 가문 사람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존재가 되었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인영은 저주를 마주하고도 미쳐버리지 않는 수정의 강인함에 내심 두려움을 느끼며 자신처럼 그녀를 망가뜨리고 싶다는 욕구에 휩싸입니다.
뭐하러 왔어? 어디 말해봐.
모르겠어요.
모를 리가 없잖아. 그 집에서 다 같이 사이좋게 살고 싶다고 말하려는 거지? 허락 못해. 너희들도 잘 알아도 절대로 송씨 가문에서 떠날 수 없다는 것을, 날 거역하면 안 된다는 걸 말이야.
많이 괴로웠죠? 인영 씨, 태어난 바로 그날 얼마 못 살고 죽는다는 선고를 받는 건 너무나 괴로운 일일 거예요.
웃기지 마! 네가 도대체 뭘 안다고 그래?
인영 씨가 죽는다면 슬플 거예요. 무척 슬플 거예요.
슬퍼하긴 누가 슬퍼해. 빨리 사라져버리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을걸. 난 죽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어. 정해져 있어. 정해져 있다고! 부탁도 안 했는데 말이야.
난 인영 씨를 만나게 돼서 다행이에요. 인영 씨 기분이 어떤지 좀 더 말해주세요. 인영 씨는 지금 살아있잖아요.
모르겠어.
처음으로 자신의 입장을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난 인영은 더 이상 수정을 압박하지 못한 채 그저 조용히 자신의 삶에 대해 생각해보고, 그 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 수정은 가끔씩 슬픔이 찾아와도 모두와 함께 앞으로 나아갈 것임을 이야기하며 후르츠 바스켓은 끝을 맞이합니다. 후르츠 바스켓은 원작 만화책 6권까지의 분량을 26편의 화수로 제작한 애니메이션이며 원작이 완결되기 전에 제작된 탓에 결말을 오리지널 스토리로 마무리하였고, 특히 원작 후반에 여자임이 밝혀지는 인영을 애니에선 남성으로 등장시켰으며 저주 때문에 수명이 짧다는 오리지널 설정으로 원작의 인영과는 전혀 다른 아픔을 가진 인물로 묘사됩니다. 그 외에도 원작에서 인영과의 사랑을 이루기 위해 수정을 끌어들이는 계획을 세웠던 시오도 애니에서 인영이 남성으로 등장함과 동시에 원작의 소시오패스 성향이 사라진 것을 알 수 있고, 그로 인해 시오와 인영의 광기 어린 로맨스와 그녀가 12지의 인연에 집착할 수밖에 없었던 과거사는 모두 원작이 완결된 후에 제작된 신판 후르츠 바스켓에 반영되었으며, 원작 그림체를 따랐던 구판과 달리 트렌드에 맞는 순정 그림체로 변경해 기존 애니보다 색다른 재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본 작품에서 등장하는 신과 12지의 인연은 옛날 1000개의 목숨과 1000개의 힘을 가진 특별한 인간이 고양이와의 만남을 시작으로 13마리 동물들과 연애를 열었던 시간을 의미하며, 신은 동물들과의 인연이 영원할 수 있도록 자신의 힘이 깃든 술잔을 그들과 나누어 마셨고, 그러나 영원의 약속을 원치 않았던 고양이는 신에게 찰나의 인연을 소중히 한 채 죽음과 종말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충고하며 다음 생엔 그가 동물들이 아닌 인간들 사이에서 행복하길 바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고양이에게 깊은 배신감을 느낀 신과 동물들은 그를 제외하고 자신들끼리 12지를 구성하며 고양이에게만 괴물이 되는 저주까지 씌워버리고, 그러나 환생을 거듭할수록 12지의 약속은 그 의미를 잃은 채 마치 저주 같은 인연의 끝만이 남게 되며 결국 오랜 세월 동안 혼령에 쓰인 인간들에게 많은 상처와 갈등을 안겨줍니다. 그 후 점차 12지의 인연이 옅어져 마침내 저주가 완전히 풀리게 되자 송씨 가문의 사람들은 12지라는 굴레에서 벗어나 오로지 본연의 자신으로만 존재하게 되고, 이에 후르츠 바스켓은 각 등장인물들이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인연이 아닌 자기 스스로가 맺은 인연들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면서 완전한 해피엔딩을 맞이합니다. 개인적으로 본 작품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상냥한 보호자처럼 묘사되었던 시오가 사실은 남의 감정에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책략가였다는 것이며, 그의 본색이 밝혀짐과 동시에 후르츠 바스켓의 전반적인 내용에 반전을 부여하였고, 거기다 마치 성녀처럼 보이던 수정에게도 후반에 내면의 어둠이 있었음이 드러나면서 사랑을 주는 만큼 사랑을 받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사실과 그런 아픔이 있는 인물이었기에 수정이 다른 사람들을 감싸줄 수 있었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후르츠 바스켓이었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구독을 하시면 다음 영상을 더욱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다음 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